치솟는 물가에 외식이나 나들이 하기 부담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소비자 부담은 줄이고 지역 경제는 살리는 동행축제가 9월 한 달간 열립니다. 동행축제는 어려운 내수경제를 살리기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와 지자체, 대형 유통사가 협력해 매년 5월, 9월, 12월에 개최하는 대규모 소비촉진 캠페인인데요. 올해 9월 축제는 2만 9천 개 업체가 참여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됩니다. 축제 기간 쿠팡과 지마켓, 무신사 등 유명 온라인 쇼핑몰에선 최대 30%까지 할인 판매하고요. 공영홈쇼핑 등 7개 TV홈쇼핑, 오아시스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실시간 방송을 통해 중소기업 우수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또 타임딜과 단독딜, 테마별 기획전을 통해 할인 쿠폰, 무료 배송 등 다양한 판촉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아마존, 타오바오, 라쿠텐, 쇼피 등 8개 글로벌 유통 플랫폼에서도 우수 중소기업 400여 사 제품을 최대 30% 할인합니다. 백화점, 중소슈퍼 등 유통사도 동행축제에 동참하는데요. 롯데, 신세계, 현대, 행복한 백화점에선 특별 판매장을 마련해 제품 할인과 푸짐한 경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소비 촉진 행사는 지역으로 갈수록 혜택이 더 커집니다. 충북 괴산의 고추축제, 광주 송정 남도 맛 페스티벌 등 다양한 지역 축제와 연계해 현장 할인과 이벤트가 진행되고요. 전국의 전통시장 2,500여 곳의 상품이 네이버와 우체국 쇼핑, 롯데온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 할인 판매됩니다. 이와 함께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진행되는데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면 결제액의 10%를 일주일에 최대 2만 원 한도로 환급받을 수 있고요. 특별 재난지역 49곳의 전통시장에서 소비하면 환급액이 20%로 늘어납니다. 또 축제 기간 상생 소비복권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전통시장에서 누적 5만 원 이상 카드 결제하면 추첨 기회가 주어지는데요. 1등 10명에게 2천만 원, 2등 50명에게 200만 원 등 2,025명에 10억 원의 혜택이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런가 하면 카카오, 배달의 민족 등 플랫폼 기업들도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카카오는 최대 3,000원의 동행축제 기획전 할인 쿠폰을 지원하고요. 배달의 민족은 제주 지역과 특별 재난지역 포장 주문에 5,000원의 픽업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동행축제 다양한 판매 상품, 이벤트에 관해 궁금한 분들은 동행축제 누리집과 카카오톡 동행축제 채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